모바일 게임의 명가 4시 33분과 썸에이지가 개발한 모바일 액션 RPG 영웅포 카카오의 기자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지난 11월 6일에 열린 이날 기자간담회에서는 소태환 433 대표, 백승훈 썸에이지 대표와 김영삼 썸에이지 개발총괄 이사, 민진홍 433 PM이 무대에 올라 게임 소개 및 향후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영웅포 카카오는 서든어택, 데카론을 개발한 PC게임의 거장 백승훈 대표가 선보이는 첫 번째 모바일 RPG이자 433의 콜라보레이션 두 번째 작품으로 테스트 때부터 게임성을 인정받아온 기대작입니다. full 3D로 구현된 사실성 높은 8등신의 캐릭터, 180개 이상의 던전, 시공을 초월한 흥미로운 시나리오, 유저 간 대전을 포함한 5개의 모드 등 방대한 컨텐츠를 자랑하고요. 자신의 캐릭터와 교감하며 레벨업을 시키고 강화, 진화, 룬 등 체계적인 육성 컨텐츠를 맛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미 지난 파이널 테스트에서 80%에 육박하는 재접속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PC게임계의 거장이 직접 지휘한 영웅포 카카오. 출시 전부터 이렇게 화제가 되는 걸 보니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